부부가정 행복 시리즈 제오 편. 부부의 행복을 유지하는 일곱 가지 비결. 부부가 오래도록 행복하려면 작은 습관과 실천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. 오늘은 부부가 행복을 유지하기 위한 일곱 가지 핵심 비결을 알려드립니다. 일 단계, 매일 대화 시간을 확보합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십 분이라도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세요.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관계보다 대화가 있는 관계가 더 깊습니다. 이 단계, 감사 표현을 생활화합니다. 고마워, 덕분에 힘이 돼. 짧은 말이라도 매일 주고받으면 사랑과 존중이 쌓입니다. 삼 단계, 작은 서프라이즈를 실천합니다. 편지, 간식, 손편지 등 작은 이벤트가 관계에 활력을 줍니다. 사 단계, 공감과 경청을 먼저 실천합니다. 상대방 이야기를 끊지 않고 들어주고 감정을 이해해 주세요. 말보다 마음이 먼저 움직이는 법입니다. 오 단계, 규칙적인 스킨십과 애정 표현입니다. 손잡기, 포옹, 가벼운 터치. 작은 신체 접촉이 친밀감과 안정감을 높여줍니다. 육 단계, 함께 취미와 활동을 즐깁니다. 산책, 요리, 운동 등 함께 시간을 보내며 공통의 즐거움을 만들어 가세요. 칠 단계, 갈등은 원만하게 해결합니다. 싸움보다 대화를 우선하고 비난 대신 해결책을 찾으세요. 문제는 함께 풀어야 관계가 오래갑니다. 정리하면 일 단계 대화, 이 단계 감사, 삼 단계 서프라이즈, 사 단계 공감, 오 단계 스킨십, 육 단계 함께 활동, 칠 단계 갈등 해결. 이 칠 단계를 실천하면 부부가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평생 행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좋아요, 팔로우, 알람 구독으로 부부가정 행복 시리즈를 계속 만나보세요. 다음 영상 예고. 제육 편 사공육공 부부가 다시 사랑을 느끼는 삼 분의 비밀 일곱 가지. 부부가 다시 사랑을 확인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드는 실전 비밀 일곱 가지를 공개합니다. 놓치지 마세요.